안녕하세요. 예쁜 남자 브리트맨입니다. 오늘의 메뉴가 애기들이 좋아하는 뽀로로 귤젤리를 준비했습니다. 같이 먹을 거는 과일 젤리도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초록색부터 시작할게요. 와와와. 잘 안 되네. 오래 안 해서 그런지 잘 안 됐어요, 이번에는. 와우, 달아.
와우, 너무 달다. 노란색은 됐나? 와. 물이 들어갔나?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 안 돼요. 그냥 쏟아져 버려요. 와, 진짜. 너무 달아. 딸기 맛. 파인애플. 포도.
딸기. 알함드릴라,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, 젤리는 제 스타일 아닌 것 같아요. 네, 항상 행복하세요. 안녕.